폐백은 신부가 시댁에 인사드리는 것을 뜻합니다. 웨딩홀에는 폐백을 도와주시는 숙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폐백을 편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폐백 순서는 일. 숙모가 신부를 대신해 폐백을 올린다. 이. 폐백을 받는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덕담을 한 후 근봉을 푼다. 삼. 숙모가 신부를 대신해 시어머니에게 닷과 육포가 들어있는 폐백을 드린다. 사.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허물을 덮어준다라는 뜻으로 폐백을 어루만진다. 오. 시아버지는 자손의 건강을 기원하는 대추, 시어머니는 육포를 폐백으로 받는다. 육. 시아버지께는 두 번, 시어머니께는 네 번의 절을 올린다. 칠. 신부는 숙모의 도움을 받아 시부모에게 술을 따라드린다. 팔. 숙모가 신부를 대신해 시부모에게 술을 권한다. 구. 시부모가 술을 마시면 안주를 권한다. 십. 시아버지는 덕담과 함께 며느리의 치마폭에 대추를 던져준다. 받은 대추를 원삼 속에 넣어주면 첫날 밤 부부가 같이 먹는다. 폐백 음식에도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대추의 경우 장수 및 자손의 번영을 뜻할 뿐만 아니라 대추의 붉은 빛이 부지런한 생활을 기원하는 것도 포함합니다. 육포는 정성을 다해 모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밤은 딸을 상징하고 대추는 아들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둘을 담아가면 됩니다. 폐백을 진행할 때는 오른쪽에 시어머니, 왼쪽에 시아버지가 앉고 복주머니는 홍색과 청색 두 가지로 구분해서 준비합니다.